뭐 하고 있었어요?
그냥 있었는데.
아, 진짜요?
나오려고 준비하고 있었지. 나 뭐 살 거 있어서.
새로 산 옷이구나.
아니? 새로 있었던 옷이지. 비닐을 안 깠을 뿐이지. 나 뭐 카메라 좀 살 게 있어서.
아, 진짜?
어.
이따 같이 사러 가요.
그래. 카메라하고 렌즈 하나하고 살 게 있어. 그거 살라 그랬지.
아니, 제가 만나자는 이유가 지금 차값이 좀 떨어졌잖아요, 베트남에.
응. 맞아, 맞아. 어제 잠깐 봤잖아.
그래서 한번
가봐.
차 사고 싶어서.
근데 아예 큰 차가 하나 있으면 좋아.
<laughs>
우리가 다 같이 뭐 물론 지금보다 사람이 많아지면 또 그것도 답이 없지만 지금 정도 사이즈면 한 방에 딱 이동할 수 있으니까 좀 좋지.
지금 4명이서 만약에 간다고 했을 때 캐리어가 4개가 안 들어가잖아요.
안 들어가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차가 무조건 한 대 필요할 것 같아요.
있으면 좋지, 솔직히.
근데 그게 어떤 차냐, 그게 문제지. 카니발이냐 아니면 산타페냐.
근데 여기는 우리가 여러 번 봤듯이 비싼 가격에 몇 년 전 모델을 사야 돼서 항상 고민스럽지, 솔직히. 우리나라 같았으면 지금 우리처럼 조금 여행을 한다거나 이러면은 있으면 무조건 좋은데 여기는 항상 그 고민, 어찌 그게 고민돼, 제일 나는.
아니 근데 저는 만약에 오늘 보잖아요. 저는 진짜 살까라는 생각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면 앞으로 6개월만 더 라면 먹으면 되는지 1년만 더 라면 먹으면 되는지 고민을 할 수 있잖아.
형은 만약에 사자고 하면 살 거예요? 같이?
회사 걸로?
네.
나 동의하지. 빠꾸 없지 이런 거에. 물론 단점도 많아. 차 있으면.
차 있으면 단점 많죠. 세금 내야 되지, 유지비 나가지,
그치.
다 돈이지 뭐.
어.
<laughs>
그게 너무 많이 나가. 아니 베트남에, 그러니까 동남아에 이렇게 와갖고 차들 타고 다니시는 분들은 뭐 하시는 분들이야? 돈이 얼마나 많으신 분들이길래 차들을 이렇게 쉽게 쉽게 사시는 거야?
회사 돈, 회사.
회사?
근데 저기 엄청 멋있어요.
아까 나 구름 사진도 찍었어.
이쁘긴 하다.
이게 요번 신형이야?
아니요, 아니요. 지금 신형 한국에 또 나왔을걸요? 산타페?
아,
이거는 지금 이제 구형.
자동이었구나.
7인승 맞죠? 7인승 맞잖아요.
어, 2인승 맞니 이거? 두 개? <laughs> 7인승 하면 대신에 근데 요만한데?
그러니까 5명이 다니기에는 사실 이 차가 나쁘지 않아요. 아, 물론 4명이 다니기엔 최적화돼 있겠죠.
아, 트렁크 이렇게 이렇게 넣을 수 있고 이래서.
네. 잠깐만. 배터리가 방전됐나? 켜진 거야? 아직 안 켜졌잖아.
그랬어.
다시.
Cái này hết pin đúng không?
햇빛.
Dạ đúng rồi, hết rồi.
내가 이상한 줄 알았어. 내가 잘 못 거나? 형이 운전석에 타봐요. 내가 보조석에 탈게.
아니, 아니, 아니.
<laughs>
땡긴 건데?
이게 최고라고요?
어, 어.
어? 맞아요?
뭐 안 움직이는데? 내가 봤을 때 이거 배터리가 없나 보다.
아, 그래서 그런 거네.
마지막 배터리를 다 썼나 봐.
아니, 차를 파는 곳에서 배터리 충전도 안 하고 팔다니. Em ơi, em có sạc pin được không?
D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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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ó, để em lấy cái đồ em kết bình lên.
Ok, bây giờ sạc pin luôn. 이게 아반떼 모델인가?
엘란트라가 아반떼 아니야?
아반떼 같이 생기긴 한 것 같은데? 볼까? 이건 좀 완전 신형은 아닌 것 같아요. 아, 무슨 다 배터리가 방전돼 있어. <laughs> 차를 팔겠다는 거야, 말겠다는 거야.
나 진짜.
아, 진짜 너무 성의 없이 파는 거 아니에요? 응?
대신에 이건 수동이라 열릴 수 있어. 뭐 아무것도 안 돼 있어, 준비가.
<laughs> 그러니까 손님도 없는데.
그러게.
응? 아니, 베트남에서 현대가 작년인가 판매 1위 찍었다고 했거든요?
아, 진짜?
베트남에서, 예, 일본 차 제치고.
어.
맞아?
아니, 소형차만 판매일이 된 거 아니야?
그럴 수 있어요.
뭐 그랜드 아이텐 같은.
제가 봤을 때 소형차만.
그랩이나 이런 데로 많이 많이 팔리거든, 저런 차가.
그치, 싸니까. 아, 근데 이거 너무 성의 없이 파는데.
저기 시동 걸어준다.
아유, 이제 시동 걸렸네. 어떤 것 같아요?
몰라, 에어컨 좀 켜자.
지금 기름 없어요, 기름.
어, 그러네.
배터리만 없는 게 아니라 <laughs> 기름도 없어요.
어떡하지? 오!
왜요?
오, 개방감 미쳤는데?
왜요?
아니, 저 뒤에까지. 아니, 뒤에가 따로따로 선루프가 돼 있는 건 봤어도 한 방에 저 뒤에까지 열리는 건 처음 봤네? 사실은 필요한 옵션은 아니야, 선루프가.
그치.
왜냐면 특히 이렇게 햇볕 센 나라 있잖아. 항상 꽉 닫고 다닌다, 진짜로.
그리고 해가 안 나면 여기는 비가 오기 때문에 사실 의미 없는 옵션이긴 해요.
맞아, 맞아. 이렇게 햇볕 쐬면 결국에 여기다가 썬팅을 비싼 걸 달아야 되거든. 그래서 돈만 많이 들어. 없어도 되는 옵션이야. 하지만 좋긴 하다.
그러니까 인테리어나 이런 거는 카니발보다 내가 봤을 때 더 좋아.
사실 근데 이것도 좋은 거 아니잖아.
아니죠.
음,
근데 카니발은 그게 제가 봤을 때 한 4, 5년 전 모델이거든요, 한국에서.
음.
그래서 좀 오래된 모델이에요. 그래서 좀 인테리어가 좀 뭐랄까 구닥다리 느낌?
맞아, 맞아. 옛날 차 탄 느낌처럼 나지. 새 차인데.
예. 이런 거 보면 한국은 차가 신형이 나오는데 베트남은 구형을 그때 받아서 팔거든요.
그치.
근데 가격은 2배.
음, 그치.
차 사기 싫어지지.
살 수가 없지.
근데 또 필요하긴 하잖아.
필요는 하지.
그래서 사긴 해야 되잖아요.
그것도 맞지. 근데 진짜 사기 싫지, 그 가격에.
완전 짜증나네.
어. 최악은 진짜 두 대 살 가격으로 한 대 사니까. 그것도 옛날 모델을.
그러니까 또 안 살 수도 없고.
그게 최악이지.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 산타페는 아니고 내려야 돼.
내려? Nhưng mà bây giờ giá xuống nhiều rồi đúng không? Giảm giá nhiều đúng không?
Dạ có giảm, dạ đúng rồi. Hiện tại là giảm 17 triệu.
7 triệu hả?
17.
17 triệu.
17 triệu.
À, 17 triệu thôi hả?
Và thuế sẽ được giảm 50%.
À.
Ừ. Ví dụ như con này là thuế nó 110, 14 triệu thì sẽ được giảm 50% xuống là còn 55 triệu, là tổng cộng hết sáu mươi mấy 70 triệu.
오, 형. 지금 세금을 50% 할인해 준대요.
오!
그래서 총 다 하면 6,700만 동 정도 할인되니까 340만 원 정도?
뭐야. 많이 할인이 아니었네?
<laughs> 생각보다 크진 않아요.
어.
형, 근데 보면 차 모델이 4대밖에 없어요. 산타페, 그 다음에 그랜드 i10, 그 다음에 엘란트라, 코나.
i10.
여기 젤리 맛집이네.
젤리 먹으려고 온 거지, 너.
사탕이네. <laughs> 젤리네.
응.
젤리, 젤리.
맞아?
네. 젤리, 젤리, 딱딱한 젤리.
너무 딱딱하다.
<laughs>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이게 신형이네. 더 뉴 산타페.
그쵸, 이게 신형이에요.
어.
한국은.
제일 높은 차 가격이 4,212만 원.
4,212만 원?
어.
그건 근데 최고 모델이잖아요.
최고 모델이지.
지금 저희가 보는 거는 중간 모델. 한국에서 한 3,500 정도 할 모델? 2018이에요? 2019예요?
2018년도 모델 같아. 요거 같잖아.
네, 네.
그치? 휠도 그렇고.
근데 제가 알기로 중간 모델 있잖아요.
음.
중간급으로 사면 그 통풍 시트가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
운전석 빼고.
통풍 시트가 중요한 게 아니야. 있으면 좋은 옵션인데 그게 있다고.
대신 형은 통풍이 있잖아요.
어, 그것도 맞지.
<laughs>
내가 앉으면 그게 바로 통풍 시트지.
그러니까 지금 12억 2,600만 동.
음.
Cái bản cao cấp là bao nhiêu?
Nó mắc hơn 40 triệu, tầm hơn hơn 40 triệu xí.
그럼 거기에 보험료랑 이제 좀 짜잘짜잘한 게 이제 붙으면 한 7천 정도 돼요. 그래서 예, 한 7천만 원 정도라 생각하면 돼요.
등치득세가 있을 테니까.
Thì nếu mà mua trả góp thì như thế nào?
Trả góp anh, trả góp công ty đúng không anh?
Đúng rồi.
Công ty thì ngân hàng chỉ hỗ trợ là 70% giá trị xe.
그러니까 30%를 우리가 먼저 내고 70%를 은행에서 대출을 받을 수 있대요.
음.
Tầm 8.5, 8.5% một năm.
어,
Ừ, hoặc là 9, 8.9 hoặc là 9.5 tùy theo ngân hàng.
그 대략 느낌상 4천 한 400만 원 정도에 근 10% 정도를 이자를 내서 해야 되는 거야.
그쵸. Thì trả góp là bao nhiêu năm?
Ờ, tối đa là 7 năm cho vay cá nhân, dạ.
7 năm. 57년까지 된대요.
5 năm đúng, 5 năm.
5 năm.
Dạ đúng rồi.
오케이.
Có thể là lên được 6 năm nhưng mà cái phần chứng minh nó sẽ khó hơn.
Không sao, không sao.
Dạ.
5 năm là được.
이거 거의 뭐이 찐쭈
음.
19.
한 달에 100만 원 60개월.
한 달에 100만 원 60개월?
Và tới cái năm cuối cùng, cái năm thứ năm đó, anh trả hàng tháng nó chỉ còn có 13.493.000 thôi.
아, 아. 그러니까 이게 달이 지나면서 계속 내려가네요.
Giảm dần.
아, 원금이 깎이니까 그거에 대한 이자가 같이 떨어지면서 내는 거라고?
네. 그러니까 원금 깎이니까 계속 내려가는 거죠. 예, 예.
Thì tổng cộng luôn
그렇게 해서 총 이자가 그러니까 1억 8천만 동 정도가 붙네요.
là lãi lãi 5 năm.
한 900만 원 정도가 붙네. 총 이자가. 5년 동안 한 900만 원을 이자를 내는 거죠.
그래?
예.
아니 5년 동안 900만 원?
900만 원의 이자를 내는 거예요.
연간. 그러니까 처음에 우리가 처음에 2천만 원 정리하자면 처음에 2천만 원 정도 내고 다
2200 정도를 내고 나머지는 이제 할부로 돌리는데 그렇게 되면 월 뭐 처음에는 한 100만 원 정도 내다가 조금씩 조금씩 깎이면서 근데 총 다 해서 이자가 900만 원 정도 된다.
나중엔
5년 동안 하면.
그 이자를 1,000만 원을 써야 된다는 거야.
그쵸. 이자만 대략 한 1,000만 원 정도 나가는 거예요.
와, 이자 미쳤네.
<laughs> 근데 왜 여기다가 화를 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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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이자 1,000만 원.
아니 이자로 바로
Hiện tại ở Hàn Quốc là không có Santa Fe này.
Dạ.
Có Santa Fe mới em biết không?
À, facelift phải năm sau anh.
Năm sau hả?
Năm sau mới có bản facelift.
형 내년에 산타페 신형이 들어온대요.
이거?
한번 보여줘봐요.
Đúng rồi, đúng rồi.
근데 사실 차도 똑같아. 차도 사실은 필요할 때 사야 되거든.
봐봐, 이거 지금 여기 팔거든요?
2 tỷ.
20억 동이에요. 20억 동. 1억. 1억이 넘지. 한 1억 한 1, 200만 원?
Có nghĩa là đây nó sẽ ghi là những chiếc này anh sẽ được nhập khẩu từ Hàn Quốc và được nhập về khi mà anh đặt hàng trước mới có, chứ không có sẵn.
아, 이게 여기서 지금 그러니까 주문을 받고 있는 거죠.
뭐?
그러니까 어떤 업체가 주문을 받고 만약에 돈을 입금을 하면 그거를 한국에서 수입을 해준다는 거예요.
아, 와, 그걸 어떻게 믿고 해?
Nhưng mà giá hiện tại nó đang nhập về Việt Nam em tới giá 2,2 tỷ đồng.
오, 22억 동이었네? 근데 이게 항상 차를 사고 싶어도 막상 진짜 와서 보면 참 망설여지네.
아, 근데 이게 진짜 여러 가지 요소가 있어. 몇 년 전 모델을 파는데 한국하고 가격이 비슷하다면 오케이일 수도 있는데, 거기에 여기는 또 가격도 비싸고 또 할부를 하려면 할부 이자도 비싸고 이러니까 몇 가지 걸리는 게 있는 거야. 살려 그러는데. 그러니까 그게 답답하니까 필요해도 참 깝깝한 거지. 필요해도.
올해 안에 차 한 대는 필요할 것 같긴 하거든요.
있으면 무조건 좋다 우리는.
네. 그래서 일단 형이랑 저랑 좀 고민해보고 결정을 하죠. 어떻게 할지.
가서 라멘이나 먹으러 가자.